7월 14일 금요일 처지를 바꿔 생각해 보세요. 2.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누가복음 6장 27절. 남편을 몹시 미워하는 아주머니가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아들도 다른 남자들도 다 미워했어요. 어느 날 그 아주머니는 화를 내다가 깜빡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떠보니 병원 중환자실이었어요. 중풍으로 쓰러진 지 이미 여러 날이 지나고 나서였죠. 교회 장로님이 병문안을 왔을 때 아주머니는 남편에 대해 온갖 비난을 쏟아부었습니다. 여왕의 꿈을 꾸면서 결혼했는데 여왕은커녕 식모살이 같은 삶에 환멸이 느껴져 남편에 대한 불만이 자라고 분노와 욕설이 생활화되었던 것입니다. 남편과 아들은 그런 욕설을 견딜 수 없어서 마을회관과 오락실만 찾아다니게 되었죠. 장로님은 그 아주머니에게 남편과 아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내가 만일 그런 여자의 남편이라면, 그런 엄마의 아들이라면, 만일 내가 남편을 왕처럼 섬겼더라면 자기는 왕후가 되지 않았을까? 아주머니는 처음으로 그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대접받을 생각만 했지 대접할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은 이기심으로 가득 찬 망상이었음을 깨달았죠. 그 순간 성령의 도움으로 마음을 뉘우치고 남편에게 사과하고 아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껴안아 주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그 가정에 웃음꽃이 피어났답니다. 재림신앙 이음 예문교회 김도재, 김서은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